마포구가 국토교통부 주관 이천이십이 년 제이 회 주거복지대전에서 서울시 유일 이 년 연속 십 대 우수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수요일 구청장이 직접 찾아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현장 구청장실이 운영됐습니다. 마포구는 계속해서 연말 인파 밀집 지역에 대한 안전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점검은 삼십일 일까지 계속됩니다. 이번 주 읽어주는 내고장 마포 시간에는 겨울철 폭설로 인한 재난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 관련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삼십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연말이 되면서 마포구의 수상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주거복지대전에서 우수 지자체에 선정됐는데요. 서울시에서 유일하게 이 년 연속 선정돼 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혁신적이고 차별화된 주거복지 정책이 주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제이 회 주거복지대전에서 이 년 연속 십 대 우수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주거복지대전에는 전국 지자체 구십육 곳이 참여했으며 마포구는 작년 국무총리상 수상에 이어 올해 장관상을 수상해 이 년 연속 우수지자체로 선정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재난 및 강제 퇴거 등 긴급 주거 위기 가구를 위한 임시거소 운영, 저소득 주거 취약 가구를 위한 매입 임대주택 운영, 취약 가구의 안정적인 주거 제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건립, 주거 안정자금 융자 등 마포 징검다리 주택 사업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울러 구에서는 주거비 지원과 공공임대주택 연계 지원, 희망 집수리 사업 등 주거 취약 가구를 위한 주거 안전망 구축을 위해 다양한 주거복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마포구는 구민들이 안정적인 주거 공간에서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도록 구민의 주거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장을 직접 찾는 현장 구청장실이 이번에는 주민을 위해 조성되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마포 세빈 문화숲, 당인리 문화공간 등을 면밀히 점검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현장 구청장실, 이 현장을 마포티비가 함께했습니다.
제팔 차 현장 구청장실은 먼저 마포 새빛문화숲에서 한강공원 수변공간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마포 새빛문화숲 한강 연결로 조성 사업이 진행되는 곳으로 지난 십육 일 준공된 현장 연결 승강기를 이용해 현장 실태를 확인했습니다. 이후 당인리 문화공간 조성지 내 에너지 박물관 및 공원 조성 예정지와 주민 편익시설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공간이 될 이곳은 그동안 보고회 등 많은 준비를 해온 곳으로 더욱 신중하고 세심하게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직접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구민과의 소통을 위해 운영되는 현장 구청장실은 이번에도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죠. 마포구는 홍대 지역에 대한 안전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는 요즘인 만큼 우리 구는 안전에 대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이십삼 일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홍대 인파 밀집 지역에 대한 안전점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부터 홍대 관광특구에서 지역 주민 및 마포구 공무원 백 명과 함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점검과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주민과 함께하는 안전마포를 위해 마포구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자율방범대원 및 명예관광보안관들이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마포구 주민뿐만 아니라 마포를 방문한 누구나 본인이 계획한 하루를 보낸 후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는 일상이 보장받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금주에 읽어주는 내고장 마포 시간입니다. 겨울이 되면 내 집, 내 점포 앞 눈 치우기라는 포스터가 자주 보입니다. 눈이 오면 집 또는 상가 주위의 눈을 꼭 치워서 안전사고를 대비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눈이 올 때 제설 및 주의사항에 대한 관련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먼저 건물 일 미터 구간에 대해 눈이 그친 후 네 시간 이내 제설을 실시해야 합니다. 쌓인 눈은 가장자리 혹은 공터 방향으로 옮기고 빙판길에 모래나 제설제를 뿌려 안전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제설함은 주로 지하철 역사, 버스 정류장 등과 인접한 곳에 있으며 그 외 위치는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한편 눈이 내릴 때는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불가피하게 외출을 한다면 미끄러지지 않도록 바닥이 넓은 운동화나 등산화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불가피하게 자가용을 이용할 시에는 반드시 안전장구를 휴대해 안전사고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정말 다 지났습니다. 올해는 많은 사건 사고로 다사다난한 한 해가 됐던 것 같은데요. 이젠 다 잊고 오는 이천이십삼 년은 행복한 일, 좋은 일만 있길 기대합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수고한 모든 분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또 밝은 한 해를 위해 다 같이 열심히 달려봅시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